이 업계에 막 발을 들였을 때 나는 바사리 회랑의 작은 식당에서 일했어. 그러던 어느 날 푸리나님이 공연을 마치고 무작위로 식당을 골라 찾아오신 거야. 기절할 정도로 바빴던 나는 어떤 손님이 주방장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칼도 못 내려놓은 채로 자리로 찾아갔다가 푸리나님을 마주치고 머리가 새하얘졌지. 그날 거의 본능대로 은방울꽃 아이싱 극장 케이크를 준비해드렸는데 다행히 푸리나님께서 만족하시며 내 이름을 기억해주셨어. 그날 밤은 밤새 뒤척이며 잠 못 이뤘지. 그리고 이튿날 나는 멜모니아궁에서 특별 채용 통지서를 받았어. 그 후 푸리나님은 내가 이 분야에서 일 인 군대와 다름없다며 디저트 대령이라는 칭호를 내려주셨어. 이 칭호에 부끄럽지 않도록 한동안 폐관 수련을 했는데 그 사이에 큰 사건을 많이 놓친 것 같아. 푸리나님도 멜모니아궁을 떠나셨고 복잡한 문제는 잘 모르겠지만 푸리나님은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귀인이셔. 그분이 필요로 하시면 언제든 전속 요리사로서 그분 곁으로 돌아갈 거야. 임금 같은 건 하나도 상관없어. 다섯 살 생일 때 엄마 아빠랑 처음으로 드보르 호텔에 갔었어. 그때 호텔 입구에서 예쁜 모자를 하나 주웠는데 모자에서 나는 특별하고도 열정적인 장미향 덕분에 주인을 찾을 수 있었지. 나비아의 향기는 지금도 그대로야. 나는 시간 날 때마다 나비아랑 애프터눈 티를 마시면서 근황을 나누거나 디저트를 즐기는데 그 일 분 일 초가 모두 즐거워. 다만 몇 년이 지나도록 디저트는 달수록 맛있다는 입맛까지 그대로인 건 유감이야. 뭐 세상 교정할 생각은 없어. 입맛은 결국 자기가 정하는 거니까. 우리 요리사들에게 샤를로트 씨는 영향력 부스터 같은 존재야. 전문 기자다움 뛰어난 필력으로 요리의 맛을 아주 세세하게 묘사해주지. 거기에 흠잡을 데 없는 촬영 기술로 찍은 사진이 더해져 순식간에 완벽한 기사가 완성되는 거야. 홍보하고 싶은 신메뉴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샤를로트 씨에게 시식을 부탁하면 절대 실패하지 않아. 수간호사님 말이야? 어... 음... 성격은 정말 좋으시지. 근데 워낙 특수한 체질이시라 난 그분을 이해하고 존경해. 그래서 최대한 그분의 미각 세계를 탐구해봤어. 그분은 영화 속의 전설적인 주인공 같은 분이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쉐이크로 타깃을 처리하는 암살 고수 같은 사람이지. 예의 바르고 진중한 전형적인 신사야. 하지만 그 사람은 특별허가 식당의 일부 요리가 나한테 형벌이나 다름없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
너는 아마 몰랐겠지만 리넷도 우리 달콤한 다과의 멤버야. 린이랑 같이 드보르 호텔에 공연하러 자주 와서 얘기할 일이 많았어. 처음엔 리넷이 조금 무뚝뚝하다고 생각했는데 용기를 내서 다과에 초대해보니 알록달록 마카롱처럼 감정이 풍부하더라. 좋아하는 디저트가 나오면 귀를 쫑긋 세우고 싫어하는 디저트가 나오면 꼬리가 축 늘어지거든. 잠깐만, 꼬리? 설마 나도? 그 사람의 모습은 멀리서 한 번 봤을 뿐인데도 잊히질 않아. 요리를 잘못 만들어서 저런 손님을 화나게 하면 어떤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지 절로 상상돼서 머릿속에 경보가 울렸다니까. 실력이 부족한 학생한텐 가끔 이런 요리를 아를레키노 씨에게 가져다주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라고 했을 정도야. 하지만 나비아는 그 여자가 그렇게 무서운 사람은 아니라고 하더라. 그거 알아? 식품 조향도 조향학의 중요 분야 중 하나야. 에밀리 씨에게 몇 가지 향 정제법에 관한 자문을 구한 뒤로 후각과 미각의 공동작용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됐어. 나중엔 향을 활용해 다양한 레이어의 맛이 나는 새로운 요리를 개발할 수 있을지도 몰라. 또 에밀리 씨는 과학적으로 식품을 분석하는 나의 철학도 상당 부분 인정해줬는데 정말 흔치 않은 일이야. 바레사? 바레사의 과일에는 한가로운 햇살이 담겨있어. 가격이 이십 퍼센트 더 오른데도 살 가치가 있지. 그래서 매번 거래 후 나는 바레사에게 식사를 한 끼 대접해. 바레사가 먹는 양은 정말 놀라울 정도지만 음식에 대한 감상을 물으면 요리의 디테일을 한치도 놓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어. 언제나 제대로 맛보고 있다는 거지. 난 이런 손님이 좋아. 리월에는 산 너머 산이 있다라는 말이 있대. 나한테 향릉양은 마치 동굴에서 나와보니 이 세계가 펼쳐진 듯한 느낌이야. 나는 난생 들어본 적도 없는 조리법을 사용하고 재료 선택도 놀라운 데다 완성된 요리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담겨 있어서 기존 폰타인 요리를 대하는 방식으로는 분석이 안 돼. 향릉양을 만나고 나서 내 판단에 더욱 확신이 생겼어. 절대 주방에 틀어박히지 않고 다양한 곳을 돌아다니며 세상 각지의 요리를 경험하고 융합할 거야.